친구 아니야, 동창이랑 얘기해 그냥.
이모 순대 순대 하나 떡볶이 하나.
와, 근데 여기가 딱 한국까지 그리고 수분이 가득해.
의정부 호박나이트 옆에 맛있는 떡볶이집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
야, 진짜야 근데?
남자 여자야?
남자.
지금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.
아, 네.
유튜버세요?
네.
오.
택시 드라이버고.
건강하세요.
구독자가 천 명이 안 돼서 실시간을 못하고 있어요. 제가 한 칠십육 명 오 일 동안 모았어요.
뭐예요, 그거? 그거 이름 kangnamtaxi요?
kangnamtaxi. 구독 눌러주시면 좋죠.
당연하죠.
네. 대한민국에 열도 안 되는데 택시 드라이버들.
열 명도 안 된다고요?
네. 실시간 한 사람은 이제 제가 최초로 될 거예요. 최초. 아프리카에는 많이 있어.
구독하면 택시비 공짜인가요?
아직은, 아직. 천 명 이상 해갖고 수익이 나면.
사장님 근데 강남 강남에서 택시, 서울 택시세요?
아이, 이렇게 강남하면 기억 아니야. 검색 어디 돼? 기억부터 해, 뭐, 어, 키읔부터 해. 검색 빨리 오르게 해서 싸이 덕도 좀 보고, 이상한 남편 덕도 보고, 그러면. 그죠? 예, 순대를 맛있게 썰고 계십니다. 검색 상위로 딱 올라가게 한 거지.
그거 먹고?
얼굴은 하나도 안 나옵니다.
될걸?
네.
포장 다 했어요.
우리 포장 손님도 또 많이, 많이 계십니다. 맛집의 의정부.
네.
하고 싶은 말씀 해요. 괜찮아요. 나도 처음이라 어떻게 할지 몰라.
홍보해 가게 빨리.
빨리 구일 홍보해.
그렇죠. 그것도 가능하죠.
밀라동 구일.
아, 스크롤을 딱 하면 국물이 아주
내장 뭘로 줄까? 내장.
다 섞어주세요.
죽이네.
응.
뭐나 좋아?
새로는 뭐야, 계란이라 그래야 되나? 달걀이라 그래야 돼.
똑같지?
태양 밑, 밑장 풀렸네. 아, 아 뭐야 뭐야. 아씨. 원래 아까
이 분밖에 안 찍었어요, 영상을. 그래, 일월 일일 첫날이 여기니까 오 분을 찍어야 좀 보더라고.
오늘 담배에서
사모님은 얼굴 안 나오고 칼질하는 것만 나온다. 예?
야, 너 뭐, 뭐 따로
죽인다, 죽여. 야, 칼질.
부모님 가져와.
실시간 칼질. 역시 선수는 틀리네요.
응.
야, 내가 국자 이렇게 갖고 와준 것만 고맙게 생각하고.
또 뭐죠, 그거는?
허파.
허파.
아, 안 고맙다고 생각했는데.
돼지허파인가요?
감사해요.
그죠? 소허파는 아니겠지?
그래서 재건이 오빠가.
애기 허파.
네.
제 근무 중이라고. 너 재건이 만나고 싶어? 가자, 가능동으로.
엎어요?
어?
엎어요?
사고 한번 쳐?
엎어요?
가, 바로 나올 거?
진짜요? 어떻게 해야 돼요?
이거 진짜 오 분 채기
나 빰따고 한 대 때려.
아니 그럼 잡혀가지.
힘드네.
체킹 쳐 해가지고.
네.
빰따고 한 대 때려.
알려주는 거예요?
최고의 욕 존나 아씨.
이제 밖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
오늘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이라 뭐 아무도 없이, 뭐 아무도 없다고 봐야 되나요? 그냥 한가합니다. 길거리가.